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저는 골로새서 3장 15절의 말씀을 통해 감사할 때 달라지는 것들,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린 이제까지 감사에 대한 설교를 많이 들었습니다. 감사의 중요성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것이기에 계속 들어서 삶의 습관으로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과연 달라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감사할 때 달라지는 것은 감사할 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평하면 부정적인 감정이 우리 마음을 지배합니다. 슬프고 괴롭고 답답해집니다. 그러나 감사할 때 부정적인 감정이 치유되고 마음의 참 평안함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어둠은 떠나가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골로새 3장 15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할 일을 소개합니다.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할 때에 마음이 평안함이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 23절 다윗이 수금을 취하여 탄즉 사울이 상쾌하게 낫고 악신은 그에게서 떠나더라 했습니다. 감사할 때 어둠의 세력은 다 떠나가게 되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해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문제나 일이 힘들 때 마음마저 힘들면 안 됩니다. 감사해야 마음이 편안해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감사할 때 우리 마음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을 보면 누구나 기쁨과 만족, 행복을 노래하기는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하면은 기쁨이 생기고 행복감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 가정이나 직업 모든 부분의 만족감과 행복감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원망과 불평을 하면 가정도 지옥이 되고 직장도 지옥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감사하면 행복하지만 감사하지 않으면 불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음의 욕심을 내려놓고 감사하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람은 누구나 힘들고 어려울 때면 자신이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움 속에 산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신만큼 어려운 사람이 이 세상에는 없다고 비관하고 슬픔 속에 빠져들지요. 이것은 누구나 한결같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에게나 고통은 있고 이 땅에는 정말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자연재해로, 전쟁으로, 여러 가지 일로 차마 숨쉬기조차 어려운 불쌍한 사람들이 너무도 많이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현실이 어렵다고 해서 비관하고 절망하기보다 감사 조건을 찾아 감사해야 우리는 마음이 불행해지지 않고 행복한 마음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감사할 줄 모르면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감사할 때에 우리의 성품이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면 우리의 성품이 어느덧 거칠어지고 험악해집니다. 마음도 거칠어지고 말도 거칠어지고 거친 것이 성격화되어 우리 성품까지 거칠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감사 생활을 하면 사랑이 넘치고 서로 간의 갈등을 해소하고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 감사하면 성품이 아름다워집니다. 예수님을 닮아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위대한 사람들은 성품이 다 아름다웠습니다. 이것은 감사 생활이 그들을 만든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이 좋지 않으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가 없어요. 은혜를 받아도 은혜되지 못하고 성품이 안 좋으면 쏟기에 바쁘게 됩니다. 그리고 성품이 안 좋을수록 삶은 고단해지고 성품이 안 좋을수록 우리를 지치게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감사로 우리 성품을 아름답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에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 5장 8절 너희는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일만 아니라 안 좋은 일에도 모든 것에 감사함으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행복해지고 우리의 성품이 예수님을 닮아 아름답게 변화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